왜 내가 네 선배야?
비웃음과 함께 테이블이 진동했습니다. 학생의 어깨가 움츠러들고 공기는 얼어붙었습니다. 모두가 숨죽이는 그 순간 그녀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과연 그녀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밤 11시가 넘었습니다. 경찰대학 연구실에 아직도 불이 켜져 있었죠. 저는 책상 위에 쌓인 논문들을 한 장 한 장 넘기며 붉은 펜으로 꼼꼼히 메모를 적어 내려갔습니다. 교수님, 정말 죄송해요. 이렇게 늦게까지. 수진이가 미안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눈 밑에 짙은 그늘이 내려앉아 있었죠. 옆에 앉은 지연이도 하품을 참으려 애쓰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펜을 내려놓고 두 학생을 바라보았습니다. 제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괜찮아. 졸업 논문이 쉬운 게 아니야. 특히 너희들 주제가 경찰 무도 훈련의 실전 적용 방안이니까 더 어려울 거예요. 저는 안경을 벗고 눈을 비볐습니다. 피로가 몰려왔지만 제자들 앞에서는 티를 내지 않으려 했죠. 10년 전 저는 경찰 특공대에서 최연소 여성 팀장이었습니다. 테러범을 제압하고 인질을 구출하던 시절이었죠. 그때는 하루하루가 전쟁 같았어요. 목숨을 걸고 시민을 지키는 일이 제 임무였습니다. 하지만 무릎 부상으로 현장을 떠나야 했죠. 하지만 경찰대학 교수가 되면서 새로운 의미를 찾았습니다. 이제는 미래의 경찰관들을 키우는 일이 제 사명이 되었죠. 교수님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지연이가 존경 어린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특공대 시절 이야기 들을 때마다 믿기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은 저희한테 이렇게 자상하시잖아요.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 수진이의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수진이의 얼굴이 빨갛게 변했죠. 아, 죄송해요. 언제 저녁 먹었어요? 점심때 김밥 하나 먹은 게 전부예요. 제 마음이 움츠러들었습니다. 제자들이 논문 때문에 끼니도 제대로 못 챙기고 있었던 거죠. 저는 시계를 보았습니다. 11시 30분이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그리고 저는 가방을 집으며 일어섰습니다. 학교 앞 정아주머니 분식집 아직 열었을 거야. 우동이라도 먹고 가자. 어? 교수님 괜찮으세요? 수진이가 놀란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당연하지. 제 제자들이 굶고 있는데 어떻게 그냥 보내? 가자, 내가 살게. 두 학생의 얼굴에 화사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특히 수진이는 눈물이 날 것 같은 표정이었죠. 연구실을 나서며 저는 수진이를 다시 보았습니다. 한 달 전부터 표정이 어두워진 것을 눈치채고 있었어요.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았지만 먼저 물어보지는 않았죠. 제자가 먼저 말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스승의 역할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오늘따라 수진이의 눈빛에서 뭔가 무거운 것이 느껴졌습니다. 수진아, 요즘 무슨 고민 있어? 제 질문에 수진이가 움찔했습니다. 입을 열려다가 다시 다물었죠. 아, 아니에요, 교수님. 그냥 논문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요. 거짓말이었습니다. 10년간 특공대에서 훈련받은 제 눈은 속일 수 없었죠. 하지만 저는 더 묻지 않았어요. 그래. 힘들면 언제든 말해. 우린 가족 같은 사이잖아. 수진이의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밤거리는 고요했어요. 가로등 불빛이 우리 셋의 그림자를 길게 늘어뜨렸죠. 정아주머니 분식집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따뜻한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어요. 그때 수진이가 걸음을 멈췄습니다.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죠. 수진아? 저는 수진이의 시선을 따라갔습니다. 건너편에 남자 3명이 보였어요. 그중 한 명을 본 수진이의 몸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죠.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있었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제 안에 특공대 본능이 깨어나는 순간이었어요. 정아주머니 분식집은 늘 따뜻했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우동 그릇을 받아들며 저는 제자들의 지친 얼굴을 바라보았어요. 수진이와 지연이는 논문 작업으로 며칠째 밤을 새운 탓에 눈밑이 거뭇했죠. 교수님, 정말 감사해요. 이 시간까지 논문 봐주시고. 수진이가 피곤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저는 손을 저었어요. 논문은 내일 이야기하고 지금은 따뜻한 것 좀 먹어요. 그때였습니다. 분식집 문이 거칠게 열렸어요. 건너편에 있던 남자 3명이 들어왔죠. 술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그중 앞장선 남자를 본 순간 수진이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우동을 집던 젓가락이 덜덜 떨렸습니다. 수진아, 괜찮아? 제 물음에 수진이는 대답 대신 고개를 숙였습니다. 손가락 마디가 하얗게 변할 정도로 젓가락을 꽉 쥐고 있었죠. 지연이도 뭔가 이상함을 눈치챘는지 수진이를 걱정스럽게 바라보았어요. 그 남자가 우리 테이블을 지나가다가 멈췄습니다. 최도훈이 우리 테이블로 걸어왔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느리고 거만했어요. 마치 자신이 이곳의 주인인 것처럼 행동했죠. 잘 먹고 있네. 경찰대 꼬맹이. 그의 목소리는 조롱으로 가득했습니다. 수진의 어깨가 움츠러드는 게 보였어요. 제 가슴이 쿵쿵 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수진을 바라봤습니다. 아이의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어요. 손가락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죠. 선배, 그만 가세요. 여긴 선배가 올 곳이 아니잖아요. 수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최도훈은 비웃음을 터뜨렸어요. 선배? 누가 너한테 선배래? 나는 네 선배가 아니야. 그냥 불쌍한 호구를 봤을 뿐이지. 최도훈이 우리 테이블 앞에 멈춰섰습니다. 양손을 테이블에 짚고 몸을 숙였어요. 수진의 얼굴 가까이 자신의 얼굴을 들이밀었죠. 경찰 대생이 뭐가 무서워? 아직 졸업도 안 했잖아. 그냥 학생일 뿐이야. 그의 입에서 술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저는 주먹을 꽉 쥐었어요. 하지만 아직은 참아야 했습니다. 상황을 더 지켜봐야 했어요. 저 소비자원에 신고할 거예요. 침수차를 정상차라고 속여서 판 건 명백한 사기예요. 수진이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목소리는 여전히 떨렸지만 눈빛은 단호했어요. 그 순간이었습니다. 쿵! 최도훈이 주먹으로 테이블을 내리쳤습니다. 그릇들이 달그락거리며 흔들렸어요. 국물이 튀어올랐죠. 정아주머니가 깜짝 놀라 뒤를 돌아봤습니다. 신고를 하겠다고? 최도훈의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습니다. 목에 핏줄이 솟아올랐어요. 증거 있어? 녹음이라도 했나? 계약서에 다 사인했잖아. 지연이 재빨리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녹음 버튼을 누르려는 순간이었어요. 이거 나. 최도훈의 직원 하나가 번개처럼 손을 뻗었습니다. 지연의 휴대폰을 낚아채려 했어요. 지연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아, 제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더는 참을 수 없었어요. 저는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의자가 뒤로 밀리는 소리가 조용한 분식집에 울렸어요. 모든 사람의 시선이 저에게 쏠렸죠. 전 이 학생들의 지도교수입니다. 제 목소리는 차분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단단한 무언가가 있었어요. 경찰대학 무도학과 김태린입니다. 최도훈의 얼굴에 비웃음이 번졌습니다. 그는 머리를 뒤로 젖히며 큰 소리로 웃었어요. 여자 교수가 뭘 할 수 있는데? 그의 목소리에는 무시가 가득했습니다. 제 안에서 뭔가가 꿈틀거렸어요. 분노였을까요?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차가운 결의였죠. 10년 전 저는 경찰 특공대에서 복무했습니다. 테러범들과 맞서고 인질을 구출했죠. 그때의 기억들이 순간 스쳐 지나갔어요. 하지만 지금 제 앞에 있는 건 그저 허세 가득한 사기꾼이었습니다. 최도훈이 한 발짝 다가왔어요. 그의 손이 제 어깨를 향해 뻗어졌습니다. 밀치려는 동작이었죠. 시간이 느리게 흘렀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움직였어요. 오른손이 번개처럼 뻗어나갔습니다. 그의 손목을 정확히 잡았죠. 엄지손가락으로 압박점을 눌렀어요. 아! 최도훈의 비명이 터져 나왔습니다. 저는 최소한의 힘만 사용했어요. 하지만 그것으로 충분했죠. 인체의 급소를 정확히 아는 것, 그것이 진짜 무술이었습니다. 손목을 살짝 비틀었어요. 최도훈의 몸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구부러졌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무릎을 꿇었죠. 마치 물 흐르듯 자연스러운 동작이었어요. 으악, 나, 놓으라고. 최도훈이 발버둥 쳤습니다. 하지만 소용없었어요. 제가 잡은 관절기에서는 빠져나올 수 없었죠. 사장님. 최도훈의 직원 2명이 달려들었습니다. 한 명은 제 왼쪽에서 다른 한 명은 뒤에서 다가왔어요. 저는 최도훈을 놓아주었습니다. 그리고 몸을 반바퀴 돌렸죠. 왼쪽에서 달려오던 직원의 팔을 잡았어요. 그의 힘을 역이용해 바닥에 넘어뜨렸습니다. 유도의 기본기였죠. 뒤에서 오던 직원은 제 발걸음에 걸려 균형을 잃었어요. 저는 그의 어깨를 가볍게 눌렀습니다. 그것만으로도 그는 바닥에 주저앉았죠. 3초였습니다. 3초 만에 3명이 모두 바닥에 쓰러졌어요. 분식집이 조용해졌습니다.
손님들이 놀란 눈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누군가는 휴대폰을 들어 동영상을 찍고 있었죠. CCTV 다 찍혔네요. 박지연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안도감이 묻어났어요. 정당방위입니다. 먼저 손을 댔으니까요. 수진이 덧붙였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반짝였어요. 한 달 동안 억울했던 감정이 조금은 풀리는 듯 했죠. 정아주머니가 카운터에서 나왔습니다. 이미 경찰에 신고했어요. 곧 올 거예요. 그녀의 목소리는 침착했습니다. 오랫동안 가게를 운영하며 이런저런 일을 겪었기 때문이었죠. 저는 최도훈을 내려다봤습니다. 그는 여전히 바닥에 엎드려 있었어요. 손목을 붙잡고 신음하고 있었죠. 폭행죄, 영업방해죄, 그리고 사기죄. 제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이제 제대로 된 대가를 치르게 될 겁니다. 최도훈이 고개를 들었어요. 그의 눈에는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허세는 온데간데 없었죠. 저는 제자들을 돌아봤습니다. 수진과 지연은 충격을 받은 듯 했지만 동시에 뭔가 배운 듯한 표정이었어요. 과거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특공대 시절 선배가 제게 말했었죠. 힘은 남을 제압하기 위한 게 아니야. 약한 사람을 지키기 위한 거지. 그때는 그 말이 그저 멋있는 문구라고 생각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알겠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경찰의 자세였다는 걸요. 멀리서 경찰차 사이렌 소리가 들렸습니다. 점점 가까워지는 소리에 최도훈의 얼굴이 더욱 창백해졌어요. 그의 직원들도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죠. 저는 조용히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식어버린 우동을 한 젓가락 집어 먹었어요. 수진아, 지연아. 제가 부드럽게 불렀습니다. 오늘 본 걸 잘 기억해두렴. 이게 바로 정의가 실현되는 순간이야. 두 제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새로운 빛이 어렸어요. 바깥에서 경찰차가 멈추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정의의 바퀴가 드디어 굴러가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차의 빨간색과 파란색 불빛이 분식집 유리창에 반사되었습니다. 제 심장은 아직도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 방금 전까지 바닥에 무릎을 꿇고 있던 최도훈의 모습이 눈앞에 계속 아른거렸죠. 교수님, 괜찮으세요? 수진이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 아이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는 게 보였어요. 한 달 전 사기를 당한 후로 처음 최도훈을 다시 만난 거였으니까요. 저는 수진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난 괜찮아요.
오히려 수진 학생이 더 놀랐을 텐데. 출동한 경찰관들이 최도훈 일행을 연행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저는 10년 전 경찰 특공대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그때의 저는 힘이 곧 정의라고 믿었었죠. 범인을 제압하고 인질을 구출하고 작전을 성공시키는 것만이 전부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교수님이 최도훈을 제압하실 때 정말 놀랐어요. 지연이가 아직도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3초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저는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힘을 쓰는 건 쉬워요. 하지만 언제, 왜, 어떻게 써야 하는지 아는 게 진짜 실력이죠. 경찰관이 다가와서 상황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아주머니와 다른 손님들의 증언, CCTV 영상까지 모든 증거가 명확했어요. 최도훈이 먼저 시비를 걸고 폭력을 행사하려 했다는 사실이 분명했죠. 김 교수님, 정식으로 고소하시겠습니까? 젊은 경찰관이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그리고 이 학생의 중고차 사기건도 함께 수사해 주세요. 수진이가 놀란 눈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에는 감사함과 동시에 두려움이 섞여 있었어요. 교수님, 제가 증거를 제대로 모아두지 못했는데. 괜찮아. 정의는 때로 시간이 걸리지만 결국엔 제자리를 찾아가. 그날 밤 경찰서에서 조서를 작성하는 동안 놀라운 사실들이 드러났습니다. 최도훈의 중고차 사기는 수진이가 처음이 아니었어요. 비슷한 수법으로 여러 명을 속였던 거죠. 순간 제 안에서 뭔가가 툭 하고 끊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분노였어요. 하지만 그 분노를 삼켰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줘야 할 건 감정적인 대응이 아니라 차분한 대처였으니까. 제자들이 지켜보고 있었고 그들에게 진짜 경찰의 모습을 보여줘야 했습니다. 수진아. 경찰서를 나오며 제가 말했습니다. 오늘 일을 잊지 마. 우리가 가진 힘과 지식은 약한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존재해. 수진이가 눈시울을 붉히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모습에서 저는 10년 전에 저를 봤어요. 정의를 위해 싸우고 싶지만 아직은 두려움이 앞서는 젊은 경찰관 지망생의 모습을요. 교수님은 무서우신 적 없으세요? 지연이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저는 잠시 침묵했어요. 새벽 공기가 차갑게 폐 속으로 들어왔죠. 매번 무서워. 하지만 그 두려움을 이겨내는 게 용기야. 진짜 강함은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라 두려워하면서도 옳은 일을 하는 거야. 택시를 타고 학교로 돌아가는 길, 수진이가 작게 말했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그 한마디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최도훈 같은 사람들이 있는 한 우리의 싸움은 계속될 거예요. 하지만 수진이와 지연이 같은 학생들이 있다면 미래는 분명 더 나아질 거라고 믿습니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도시의 불빛들을 보며 저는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 정의의 무게는 무겁지만 그 무게를 짊어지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고요. 다음 날 아침 뜻밖의 전화가 왔습니다. 최도훈에게 사기를 당했던 다른 피해자들이 용기를 내어 신고를 시작했다는 소식이었어요. 수진이의 용기가, 우리의 작은 싸움이 더 큰 변화의 시작이 되었던 거죠. 정의는 때로 작은 불꽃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불꽃은 반드시 큰 빛이 되어 어둠을 밝힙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경찰대학 무도장에서 아침 햇살이 매트 위로 길게 드리워졌어요. 전 늘 그래왔듯이 학생들보다 일찍 도착해서 준비 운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뭔가 달랐어요. 제 마음이 유난히 가벼웠거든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수진이가 활기찬 목소리로 인사했습니다. 일주일 전과는 완전히 다른 아이였어요. 어깨가 쫙 펴져 있었고 눈빛에는 자신감이 넘쳤죠. 그 모습을 보니 제 가슴 한구석이 따뜻해졌습니다. 사실 전 경찰 특공대에서 10년을 복무했어요. 그때는 매일이 전쟁 같았죠. 테러범과 대치하고 인질을 구출하고 생사를 오가는 순간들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절보다 지금이 더 보람 있다고 느껴져요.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은 또 다른 의미의 전투였으니까요. 오늘은 관절기 복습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 말에 학생들이 둥글게 모여들었어요. 수진이가 지연이와 짝을 이뤄 자세를 잡았습니다. 일주일 전 그날 밤 분식집에서 있었던 일이 떠올랐어요. 최도훈. 그 이름을 떠올리자 순간 제 안에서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하지만 곧 깊은 숨을 내쉬었어요.
분노는 힘을 흐리게 만들거든요. 특공대 시절 선배가 늘 하던 말이 있었죠. 태린아, 진짜 강한 사람은 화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야. 그 말이 맞았어요. 그날도 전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단지 필요한 만큼만 힘을 썼을 뿐이죠. 교수님, 질문이 있어요. 수진이가 손을 들었습니다. 표정이 진지했어요. 그날 교수님은 어떻게 그렇게 침착할 수 있었어요? 전 너무 무서웠는데. 모든 학생들의 시선이 제게 쏠렸습니다. 전 잠시 말을 멈췄어요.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죠. 무서운 건 당연해요. 저도 무서웠습니다. 학생들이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하지만 경찰은 무서워도 시민을 지켜야 해요. 그게 우리의 의무죠. 두려움을 이기는 건 용기가 아니에요. 두려워하면서도 옳은 일을 하는 게 진짜 용기입니다. 제 말에 수진이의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그 순간 무도장 문이 열렸어요. 김 교수님, 좋은 소식이 있어요. 행정실 직원이 환한 얼굴로 들어왔습니다. 최도훈이 구속 기소됐대요. 피해자들한테 배상 명령도 내려졌고요. 순간 무도장이 조용해졌어요. 그리고 곧 학생들 사이에서 작은 환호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수진이는 지연이와 서로 껴안았어요. 전 그 모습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정의는 때로 늦게 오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결국은 찾아옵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면요. 자, 이제 훈련에 집중합시다. 제 말에 학생들이 다시 자세를 잡았어요. 수진이가 상대의 팔을 잡고 관절기를 시전했습니다. 정확하고 깔끔한 동작이었어요. 그래, 이 아이들이 미래의 경찰이 될 거예요. 시민을 지키는 진짜 경찰 말이죠. 저녁이 되자 우리는 정아주머니 분식집에 모였습니다. 축하 자리였어요. 정아주머니가 김이 모락모락 나는 우동을 내오셨죠. 정의는 결국 승리한다니까요. 아주머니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전 창밖을 바라봤어요. 해가 지고 있었지만 내일은 또 새로운 아침이 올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계속해서 시민을 지킬 겁니다. 그게 경찰의 길이니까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때로는 정의가 늦게 찾아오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누군가는 여러분 곁에서 조용히 힘이 되어주고 있을 거예요. 진짜 강함은 주먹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옵니다. 두려워도 옳은 일을 하는 용기, 약한 사람을 지키는 따뜻한 마음, 그것이 우리가 가진 가장 큰 힘입니다.
오늘도 어딘가에서 묵묵히 정의를 지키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